실제 있는 물고기가 아니죠.
실제로 있어요.
이 사진이요. 에이아이 아니에요.
맞아요, 사실. <laughs> 좀 그냥 그럴듯한 hallucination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건축가들이 에이아이를 쓰면서 가장 걱정하는 게 본인들이 통제를 못한다?
<laughs> 음.
인 것 같아요. 우리가 Rhino나 캐드 써보면 그 선을 엄청 그어서 많이 많이 그어서 건물을 정의하잖아요.
예, 예, 예.
그게 실은 되게 프로그래밍상으로는 엄청 비효율적이에요.
비효율적인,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뭐 필렛도 할 수 있고 뭐 형체에 대해서 통제권을 갖는, 항상 건축가들에게 본인이 익숙한 그 통제력을 넣을 수 있는 그 인터페이스 계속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면적표를 작성을 하니까 그거를 이렇게 딱 drag and drop을 하면 연결 생성 누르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어지고 그 연관관계들이 다 충족이 되면 백 점이다 해주고, 사실 슈넬이랑 Flux Dev 정도에서 해결됐던 것 같아요.
아, 어, 그, 음, 음, 음.
그래서 쓰리디는 오른쪽에 있는 저 사진을 가구를 인식하는 모델도 있어요.
있어야겠.
사실 제 해커톤은 좀 망하러 오는데요. 사실 저도 안 해봤던 거 하는 이유도 뭐 망해도 되니까 시도를 하는 게 너무 좋은 거지.
어,
편하게 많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이제 내년 삼월에 하겠죠. <laughs> 너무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다.
그럼요.
공채를 준비 중인 건축학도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페이서에서 이천이십육 년도 신입공채 포트폴리오 대비 특별 할인을 합니다. 총 세 가지 강의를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수석 건축사가 알려주는 대형 설계사무소 합격 포트폴리오 코스, 나만의 표현법으로 나타내기 위한 드로잉 코스, 그리고 포토샵, 일러스트, 인디자인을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코스까지. 이벤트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까지만 진행됩니다. 늦기 전에 정보란 링크로 신청하세요.
저는 옵티콘이라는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신우라고 하고요. 이번에 아키톤을 이제 같이 공동 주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건축에 관련된 시공이시던 뭐 부동산 관련된 곳이건 테크니컬한 솔루션이 필요한 곳에는 뭐 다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풀 수 있는 문제들은 풀어드리는 솔루션 해결사 이런 <laughs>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프로그램 개발을 하는 회사잖아요.
그쵸, 그쵸. 건축 문제 푸는 프로그램 개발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일하고 있는 곳들이 건설사나 건축사 사무소뿐만 아니라 부동산 회사라든지 그런 데도 있다면서요.
부동산 회사도 있고, 뭐 입면만 하시는 디자인 회사도 있고, 사이니지 하시는 곳도 연락, 건축에 연관돼 있는 거의 모든 문제들을 다 하는 것 같아요.
음, 엄청 많죠. 원래 국내에서 이제 자동 설계 쪽으로 유명한 회사들을 많이 돌아다니셨다 보니 코딩 실력이야 뭐 의심 없을 거고요. 이번에 일 회 아키톤에 대해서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앞선 영상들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는 건축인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국내에도 있고 해외에도 있고, 그런 친구들을 위한 나름의 커뮤니티 할까요?
어, 지금 빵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고, 씨바스라고 <laughs> 이름을 말할 때마다 굉장히 부끄럽네요.
음.
그래서 Computer Base Architecture Studio라는 이름으로 커뮤니티를 운영을 하고 있고, 아키톤을 하면서 많이 들어와 주시기도 했는데 실제로 아키톤만을 위해서 만든 커뮤니티는 아니었고, 장기적으로 이 안에서 뭐 만나셔서 자기들끼리 코딩을 하셔도 되고, 저희가 뭐 주최하는 행사라던가 뭐 이렇게 토론회나 좌담회 같은 데 오셔서 뭐 발언을 하시던 아니면 같이 얘기만 들으셔도 되는 곳이니까 부담 없이 참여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음.
뭐 가끔 또 채용 관련된 것도 올라오니까 쪽바닥이 알다시피 채용하는 데가 굉장히 찾기가 어려워요. <laughs> 그래서 어떤 회사가 이런 사람들을 뽑는가 이런 것도 사실 어려운 부분이다 보니까 들어와서 질문하시면 아마 아는 대로 다들 답변을 해주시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그 씨바스는 이제 입장할 때 소문자로 씨비에이에스, 예, 그 비밀번호가 있고요. 참여 코드라고 하죠. 그 링크는 저희 정보란에 정리되어 있으니까 네, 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해커톤은 많은 후원사들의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정보란에 후원사들 링크도 다 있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잔잔바리 팀의 피티를 보면서 일 박 이 일 동안 이 친구들이 대체 어떤 걸 했는지, 멘토가 여기서 어떤 역할을 했고 여기서 참여하면은 이런 거를 만들 수가 있겠구나라는 거를 좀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실제 있는 물고기가 아니죠.
실제로 있어요.
이 사진이요. 에이아이 아니에요.
맞아요, 사실. <laughs> 그냥 한번 해봤는데 네, 이렇게 잔잔한 뭔가를 통해서 소심한 행동거지를 저희가 속어로 잔잔바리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설명도 에이아이가 썼고요.
<laughs> 갑자기.
<laughs> 네.
나 진짜인 줄 알았잖아.
네, 좀 그럴듯한 hallucination을 만들어보자 이러고 네, 만들었는데 저희 팀원 중에 낚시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뭐 이게 어떤 물고기를 닮은 것 같다 이러면서 막 저희가 <laughs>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전부 다 에이아이가 만든 거고 사실 새벽 한 다섯 시, 여섯 시쯤에 이제 막 발표 자료 만들다고 이제 막 만들다가 우리 팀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일단 저도 사실 생성형 인공지능 처음 써봐.
오, 우와. 아, 웃겨.
저는 해커톤 할 때 보통 안 해봤던 거 하자는 쪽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처음이고 당연히 저희 팀원들도 다 처음이니까 이제 생성형 인공지능을 진짜 기술을 딥하게 파서 엄청난 걸 하기는 좀 힘든 거예요. 있는 기능들을 잘 엮어서 좀 좋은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자, 그런 식으로 접근을 했고, 그래서 아, 우리의 정체성은 잔잔바리다.
이진우님이 여기서 멘토였던 거고요.
네.
나머지 여섯 분은 참여자인 거죠.
그쵸, 그쵸. 이제 고건님, 나용준님, 맹진아, 백광희, 장원유, 지창민님이신데 회사 다니시는 분도 있고, 나용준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데이터 사이언스 쪽을 잠깐 하셨었고, 창민님 같은 경우가 정민재단에서 가르쳤던 분인데 지금 플렉시티 가 계시고, 나머지 분들은 코딩이 처음이신, 저희가 생각하는 페르소나가 있었거든요.
오. 아, 아.
약간 건축가가 있어요. 근데 에이아이랑 같이 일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가 사실 그런 생각들은 많이 하지만 어떻게 같이 해야 되는 거야? 이런 게 사실 항상 물음표잖아요.
음.
그랬을 때 그 건축가한테 제안해 줄 수 있는 어떤 인터페이스를 만들어 보자.
어.
인터페이스라는 말이 뭐 사실 되게 그냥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겠지만 그냥 뭐 화면 같은 거예요. 그냥 화면과 버튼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프로그램.
그쵸. 저희가 라이노에서 그냥 뭐 네모를 그릴 수 있게 걔네가 명령어랑 이제 마우스로 찍고 찍으면 네모를 그려주잖아요.
음.
그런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주자라는 거였고, 첫 번째랑 두 번째 이미지는 이제 저희가 설계를 하는 그냥 생, 그 과정을 인터페이스로 만들어 본 거예요.
음, 음, 음.
면적표를 딱 넣으면 크기들이 쫙 보이고 빨간색으로 표현된 게 이 관계, 저희가 각각 붙여야 되는 이제 관계들을 찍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고, 관계망이 성립하게끔 얘를 이렇게 다 붙이면 이렇게 초록색이 되거든요.
음, 음, 음. 그쵸. 음. 음, 음.
그 사이사이 문이랑 창문까지 만들어주는 인터페이스가 하나가 있고요.
그쵸, 그쵸.
그거를 이제 라이노로 끌고 들어오는 게 이 단계.
그쵸. 두 번째 이미지고.
네, 아마 세 번째, 네 번째 이미지까지는 익숙하실 거예요. 이렇게 비어있는 거 그냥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에이아이 돌려서 뭔가 차 있는 것처럼 만들기, 이런 것들은 이제 익숙한데 저희는 그걸 한번 돌리고 싶었어요.
음. 네.
소파 하나만 찍어서 모델링을 bake를 뜨는 거죠. 모델링을 에이아이한테 다시 받아와서 모델링을 얹고 다시 스샷을 찍고 다시 에이아이한테 이거를 실제처럼 만들어줘 라고 하고, 그러면 또 얘가 여기서 이제 어떤 가구들을 선택을 하면 뭐 요거 마음에 든다 이러면 이 부분을 다시 쓰리디로 만들어서 또 고정시키는 거죠.
오. 음. 음. 오, 그러니까 투디하고, 투디 생성 이미지하고 쓰리디 모델링이랑 서로 주고받고 피드백 계속 되는 거네요.
예, 그쵸. 이거를 왔다 갔다 이제 서로 피드백을 주는 looping을 만드는 건데, 이 루프를 만든다는 게 저희한테 어떤 의미였냐면, 저희가 사실 생성형 인공지능이 통제하기가 힘들잖아요.
음. 오. 음.
모델링으로 여기 얹어져 있으면 거기에 이제 저희가 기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이미지랑 이 프롬프트랑 같이 넣으면 여기에 있는 게 소파인 거는 얘도 아니까 소파 자리는 그대로 두고 나머지를 또 만드는 거죠. 건축가들이 에이아이를 쓰면서 가장 걱정하는 게 본인들이 통제를 못한다?
음.
인 것 같아요. 우리가 라이노나 캐드 써보면 그냥 저희들끼리 하는 말은 되게 로우, 로우하거든요.
예, 예, 예.
그 선을 엄청 그어서 많이 많이 그어서 건물을 정의하잖아요. 그게 실은 되게 프로그래밍상으로는 엄청 비효율적이에요.
불합리한? 비효율적인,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뭐 필렛도 할 수 있고 뭐 형체에 대해서 통제권을 갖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건축가는 항상 에이아이를 쓰더라도 자기가 통제권을 갖고 싶어 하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쓰던 뭐 어떤 자동화 툴을 쓰던 항상 건축가들에게 본인이 익숙한 그 통제력을 넣을 수 있는 그 인터페이스 계속 만들어줘야 돼요.
음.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건축가들은 에이아이를 쓰면서도 계속 통제를 하고 싶어하는, 그래서 그 안에서 이런 인터페이스들을 기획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음. 바로 처음에 이 계획은 이제 신우님 짜신 거겠네요? 네, 이렇게 담당자들 배정을 해주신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광익님 같은 경우가 이제 삶것에서 일을 하셨는데, 이번에 또 삶것에서 말로 하는 건축이래가지고 그 클로드로 만든 웹 인터페이스로 현상 설계 자동화 하신 게 있거든요.
네. 어, 어, 그래요? 어. 네.
그래서 이제 광익님이랑 저는 그런 Claude에 있어서 인터페이스 만드는 걸 했고, 좀 그 삶것이랑의 차이점이라면 그 삶것에서는 이제 Claude에서 제공하는 아티팩트라는 상태로 계속 썼는데, 저는 이거를 저희 웹페이지로 끌고 들어와가지고 조금 더 스무스한 그 인터페이스를 만들었다, 뭐 이런 게 조금 차이인 것 같고, 거기서 만든 거를 Rhino 쓰리디로 바꾸는 거를 이제 상민님, 진아님 두 분께서 하셨고, 사실 이제 뒤에가 저희는 메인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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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왜냐하면 앞에 게 실패할 수 있다고 <laughs> 생각했어요. 앞에 거 실패하면 다 버리고 뒤에 것만 나가자 이런 생각도 했는데 다행히 성공해서 이제 같이 붙여서 나왔지만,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사전 미팅을 했잖아요.
어, 어. 음, 맞아요, 맞아요.
사전 미팅도 사실 한 이유가 불안했어요.
어,
딱 오자마자 프로그래밍을 바로 하기 너무 힘드니까 생성형 이미지 쓰시는 분들이 ComfyUI 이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
음, 예, 예, 예.
근데 ComfyUI 쓰면 코드에 통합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요즘에 Replicate라는 서비스가 있어요. 그냥 돈을 내면 어떤 생성형 인공지능 모델도 그냥 코드로 접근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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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파이썬으로 써서 소통할 수, 나눠서 막, 막 시도를 해본 거죠.
음, 음,
아이들한테 그만큼 튜토리얼 코드를 다 이제 공유를 해주고 여기에 이 모델만 바꿔가면서 시도를 해보자 이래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분들이 재밌잖아요.
음,
이게 빨리빨리 이미지 바뀌니까.
음,
그래서 아, 이 모델은 이게 좋네, 저 모델은 저게 좋네, 이게 되고 이게 안 되고 이것들을 쭉 같이 정리를 했어요, 처음에.
오, 오, 오,
그 다음에 그게 어느 정도 됐을 때, 아, 이게 이미지 모델링도 네, 이런 것도 좀 찾다 보니까, 그러면서 이제 같이 현장에서는 아, 요런 루프를 만들면서 했던 거고, 그래서 요런 앞단이나 중간에 있는 거는 조금 코딩을 하고 좀 Rhino 인터페이스도 익숙해야 되다 보니까 경험 있으신 분들 위주로 맡겼고, 이제 뒤 부분은 다들 참여할 수 있는 형태로 했고, 그리고 저분들이 근데 되게 일을 잘해주신 게 그 그냥 이거 스터디만 하신 게 아니라 그거를 바로 Rhino에서 끄집어서 쓸 수 있게 함수화를 해서 계속 줬어요.
음, 음, 그죠. 음, 음, 아,
그래서 그냥 딱 바로 그분들은 이 모델일 때 이 함수, 이 모델일 때 이 함수 이렇게 갈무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나중에 통합할 때 되게 좋았었어요.
음, 오, 음, 이제 앞쪽에 대한 내용이죠, 이거는.
네, 사실 이제 Claude Artifact 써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Claude한테 이런 서비스 만들어줘 이러면 이제 화면이 양분할 되면서 오른쪽에 이제 웹화면처럼 떠요.
음, 예, 예, 예.
그러면 생각보다 엄청 잘 짜요. 근데 이제 아티팩트가 이제 여러 개가 돼요. 서로 간에 소통이 안 돼요.
음,
여기서의 결과물을 넘기고 싶은, 예를 들면 뭐 이쪽 아티팩트에서 내가 원하는 뭐 면적표를 이렇게 조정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관계도로 넘어가고 싶어. 못 넘어가요. 아티팩트 사이에는 소통이 안 되니까.
왜요? 그래서 이제 제이슨 파일로 변환을 하셔서,
그렇죠. 보통은 제이슨으로 해서 넘겨서 이제 다음 아티팩트로 다음 아티팩트로 뭐 제이슨이든 아니면 엑셀이든 뭐 씨에스브이든 넘겨가는데, 그게 경험이 이렇게 seamless하지 않다 보니까 Claude Artifact는 거의 그냥 frontend 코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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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냥 그거를 저희는 웹페이지를 덕덕 만들고 그냥 사이를 그냥 세션 스토리지라고 저희 크롬 켜서 개발자 도구에서 열어보면 저희 컴퓨터에 알게 모르게 저장되고 있는 수많은 세션 스토리지들이 있잖아요.
음, 음. 세션, 어. 네.
거기에다 그냥 다 저장해가지고 하면 웹페이지를 옮겨도 계속 통일성 있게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서비스를 좀 유기적으로 이어서 만들어보자 이렇게 작업을 했었어요.
어, 좋습니다.
보통 현상 설계를 하든 뭘 하든 이제 면적표를 작성을 하니까 그거를 이렇게 딱 drag and drop을 하면 여기 파일 선택 이 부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갖고 오거나 아니면 이제 브라우저 저장값이 세션 스토리지 있는 걸 가져오는 건데, 그다음에 이렇게 클릭 클릭하고 연결 생성 누르면 이렇게 팔각형으로 이어지고, 실제로는 안에 강도를 다 설정할 수 있어요.
어. 음, 음, 음. 아, 어, 그렇게 하는 거구나. 음,
사실 이 프로젝트 할 때는 그럴 일이 없어서 별로 안 했는데, 뭐 예를 들면 거실이랑 뭐 주방이 되게 강해야 돼.
음, 음, 음. 어,
주방이 꼭 안 붙어도 되는 거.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연결관계들이 약해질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좀 차이를 둘 수도 있고요.
그쵸, 그쵸. 음.
글자들이 초록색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붙여서 그 연관관계들이 다 충족이 되면 이제 백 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백 점이다 해주고, 음.
이, 이 인터페이스까지 어떻게 잘 만들었네요.
에이아이가 잘 해주는데 되게 세밀한 컨트롤은 아직 코드가 좀 어려웠어요.
음, 음,
예를 들면 저 거실이랑 이게 침실을 이렇게 쭉 붙였어요. 그러면 딱 가서 붙거든요.
음, 음,
스냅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 침실 이 번이 딱 붙고, 침실 일 번을 거실이랑 딱 붙인 다음에 붙여서 드래그해서 밀고 올라가서 침실 이랑 붙이고 싶잖아요.
음. 어, 어,
두 방에 대해서 스냅을 동시에 걸어야 되는데 그런 게 잘 안 돼요. 그런 류의 디테일한 인터랙션에서 좀 약하기는 한데 그래도 얼추 잘 만들었고, 그거를 고치려면 제가 코드를 다 열어서 봐야 되는데 이번 프로젝트 할 때는 제가 frontend 코드를 안 본다라고 스스로 약간 제한을 걸어놓은 거죠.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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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이 정도로 그냥 평면스럽게 뽑아주는 거 정도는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방과 방 사이에 문 만들고 이제 창 만들고 이런 기능까지 넣어놓은 거고, 얘를 이제 오른쪽 위에 JSON 내보내기라고 하면 이제 제이슨으로 좀 내보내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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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음, 음,
그 개발하는 사람들끼리 일하는 방법 같은데, 이 처음에 저희가 정하는 게 이 인터페이스 각각 어떻게 만들까가 아니라 이 제이슨이 어떤 구조일까를 먼저 사실 정, 각 방마다 네모가 어떻게 그려지고 얘가 문이 어디 붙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갖고 있으면 되고, 문 같은 경우는 이게 당연히 바닥에 붙을 거니까 이제 위에 높이가 어느 정도냐, 폭이 얼마냐, 그런 것들을 데이터로 정리를 해놓고, 어쨌든 그걸 라이노에서 이걸 쓰리디를 뽑을 수 있는 정도로 저희가 정의를 하고, 저희는 그 제이슨을 내보내기 위한 인터페이스를 만드는 거고, 뒤에 있던 창민님이나 진아님은 그 제이슨이 온다는 가정하에 이걸 모델링으로 빡 바꾸는 일을 막 하고 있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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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쉽게 말해서 여기도 보면 왼쪽에 제이슨 데이터 입력이 있고 오른쪽에 내보내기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저거에 대해서만 소통을 하는 거고, 요거는 온전히 책임자가 이제 만드는 거죠.
음. 저, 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결국 제이슨 형태가 어떻게 될 것이고 어떤 데이터를 내가 너한테 줄 테니까 그거에 그 소켓에 맞춰서 네가 개발해 라는 약속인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야 일을 parallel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럼 뒤에 분들이 손가락 빨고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이거를 넘겨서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 이상하게 막 튀어나온 겹친 거 있잖아요.
어? 왜, 왜 이러지?
이게 그 스냅이 잘못 걸려서, 스냅이 안 걸리니까 마우스로 지레짐작으로 맞춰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서로 물고 들어가고, 저거를 이제 끝까지 해결 못하는 거죠.
어, 아, 음. <laughs>
그래서 이게 약간 인공지능으로 개발하는 거에 한계가 좀 있어요.
근데 이거 Rhino 인터페이스에서 잡을 수 있지 않아요? 쉽게?
아, 그거는 잡을 수 있는데 그냥 보자 이렇게 생각해서 시간이 없었던 것도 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거를 웹에서 잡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음, 근데 아, 어쨌든 음, 당연하죠.
웹에서 해결이 안 되니까 그냥, 그냥 둔 거죠.
어, 당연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이 JSON 파일 갖다가 Rhino geometry 형태로 parsing 한 거죠. 아, 데이터 변환 해가지고, 짜잔.
그래서 그냥 오른쪽 이미지가 완성이 안 됐을 때 이미지 같긴 한데 어, 문짝은 잘 뚫려 있는 것 같은데 이때 뭐가 이슈가 있었냐면 웹에서 얘가 스케일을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문짝이 크기가 안 맞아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고쳤는데 요거는 변형하기 전에 이미지.
음, 음. 아, 그 전에 이미지네요. 어, 수배 이미지, 모델 스터디.
제가 새벽 다섯 시에 글을 쓴 거를 팀원들이 그냥 <laughs> 그대로 쓴 것 같은데 이미지 생성을 하는 모델을 수배를 하는 거죠.
음,
뭐가 좋은지 수배를 하는 건데 이미지 생성형도 있는 거고 이미지를 쓰리디로 바꾸는 것도 있으니까 둘 다 테스트를 했다.
<laughs> 음,
저희가 원하는 퀄리티가 나오는지 그리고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토큰을 얼마나 써먹는지 이런 거 위주로 저희가 골랐던 거고, 이제 Black Forest Lab이라고 Flux 만드는 회사죠.
음, 음,
얘네가 Flux Dev 모델이 저희가 좀 굉장히 괜찮았다 판단을 했던 거, 요게 아마 Flux Dev인 거고, 얘는 이름도 어려운 뭔가 이런 것도 썼어요.
음.
요런 창문을 얘가 계속 유지를 안 하고 마음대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어, 그러네요.
여기 이제 네거티브 영역으로 준 거죠.
마스크, 마스크 처리한 거죠.
네, 마스크를 주면, 마스크 주면 이제 살려주는 건데, 요거는 좀 부적절하다 판단을 했던 거.
어. 음, 음,
프롬프트에 어떤 모델에 어떤 인풋을 넣어서 어떤 이미지를 뽑았다.
음,
저희가 딱 원하는 거는 사실 슈넬이랑 Flux Dev 정도에서 해결됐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미지 스터디를 했었고, 쓰리디는 오른쪽에 있는 저 사진을 그 중간에 가구를 인식하는 모델도 있어요.
음, 음, 음.
예, 근데 그게 지금 발표에서는 빠져 있는데, 그럼 키워드들을 입력해놔.
있어야겠죠, 당연히. 어. 음, 음, 음,
뭐 바닥에 러그, 소파, 뭐 화분, 조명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인식해줘 이러면 걔가 여기 마스크를 다 떠줘요.
음, 음, 음. 어. 그 시연할 때 봤잖아요.
예.
가구들이 따라다라닥 다 이제 마스크로 다 따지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어, 요소별로.
다 그냥 쭉 요소별로 나오고, 그 Grasshopper 안에서 이렇게 인덱스 돌리면서 보고, 아, 이거 bake 할래?
어. 음, 이, 이미지 프레임 딱 보이는 거지.
라고 하면, 맞아요, 맞아요.
어.
그렇게 해서 걔네들 다 크롭을 따주고, 크롭을 따면 이게 화질이 구져져요.
음. 어, 그치, 그치. 화질 개선을 해야죠.
그러면 그걸 또 upscaling을 한번 해서 화질 개선을 또 하고, 그 다음에 걔를 가지고 이제 쓰리디를 뽑으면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건데, 다리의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다른데 그냥 쓸만한 정도까지는 그래도 잘 하는데, 이런 얄쌍한 조명 같은 것들은 좀 잘 표현을 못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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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굵직굵직한 소파나 이런 거는 잘하고, 화분이나 이런 것도 잘해요.
음, 음, 음. 근데 upscaling은 어떤 걸로 하셨어요?
스케일링도 그냥 나노 바나나를 썼던 것 같아요.
어.
쓰리디 모델 두 개를 쓰다가 첫 번째 게 더 낫다고 판단을 해서 썼었고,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를 가지고 모델링을 만들어요.
음. 음. 음.
모델링으로 이미지를 만들어서 왔다리 왔다리, 네, 하는.
모델링에서 이미지 만들고 그렇게 계속 피드백 과정을.
여기서 우리가 이거를 뭐 화분을 뭐 만들겠다 이러면 화분을 bake를 뜨겠어 이러면 이제 모델링으로 나오는데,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쓰리디 모델링이 되는 거죠.
지엘비로 나오는데 실제로는 이 색깔도 처음에 다 살아서 받았었거든요. 음, 색깔이나 이런 질감 같은 것도 어느 정도 표현됐던 것 같은데, 이거 보면 처음에 그렇게 받았었는데 이게 Rhino로 들어오면서 죽는 것 같아요.
오, 오, 그래요? 음,
뭔가 오비제이로 변환이 되거나 메쉬로, 단순 메쉬로 변환이 되면서 이 재료가 날아가는데 실제로는 그 데이터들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구나. 어,
기린 왼쪽에 있는 이 친구는 얘도 화분이었는데 upscaling 안 하면 왼쪽 게 되고 스케일링 하면 이제 잘 나오더라.
음. 아, 참고로 이미지를 upscaling 한 다음에 쓰리디 모델링으로 변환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얘는 이미 upscaling 한번 한 건데 얘를 크롭을 따면 화질이 안 좋으니까 조금 더 선명하게 만들어서, 아, 요거는 사실 조금 웃긴 건데 이제 아마 소품 같은 거였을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음,
소품 같은 거를 이제 에이아이가 그렸는데 그걸 얘가 가구로 인식을 했어요. 크롭을 땄고 지 혼자 upscaling을 하니까 기린이 된 거예요. 기린이 돼서 기린을 가지고 이제 이걸 쓰리디 모델 뽑으니까 이렇게 뽑아주더라고요.
음,
이, 이 과정을 그냥 플레잉하는 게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해도 재밌겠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이런 작업을 했었고, 그래서 요거 이제 배치를 하는 것도 조금 알고리즘을 짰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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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엘비가 들어오면 요거 하나가 그냥 관리가 안 되잖아요.
음, 네.
요게 그냥 어떤 블럭으로 바로 지정이 되면서, 그래서 얘를 뭐 바닥에 붙일지 뭐 벽에 붙일지 천장에 붙일지 이런 것들도 위치를 지정해주면 거기에 딱 가서, 우리 심즈 예전에 할 때처럼 이렇게 딱 그 가로 세로 맞춰가지고 붙여주는 그런 인터페이스를 만들었던 거죠.
아, 블록으로 변환하는 이유니까, 어. 음, 음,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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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서 뭐 블럭, 실제로 지엘비 파일은 로컬에 저장이 돼요.
음,
그러면 그 로컬에 있는 그 폴더를 보고 얘를 하나하나 이제 블록으로 만들고 이 블록을 선택하면 이제 어디다가 붙일 거냐 해서 이렇게 대상점들이 나오고 면 방향에 따라서 회전을 했다는데 제가 코드를 이제 line by line으로 읽어보진 않아가지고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어, 음, 음, <laughs>
그냥 이렇게 해서 얘가 배치가 된다. 코드 정리가 다 안 돼가지고 제가 오픈은 못 하는데 코드 정리도 다 되고 이러면 주요 코드, 소스 코드들이나 이런 모델들 이런 것들은 다 공유를 할 테니까 아카이브로서도 좀 좋은 작업들이었던 것 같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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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마 이거 최종 프롬프트도 공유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우리가 이거를 만들 때 어떤 식으로 템플릿을 짜서 여기 보면 이 주요 키워드들이 있잖아요.
음, 오, 예,
이런 것들을 바꿔가면서 이제 시작을 했다. 노하우 같은 것들을 정리를 해놓는 시간이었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그럼 이 팀은 이제 이거 하고, 심사하고, 소고기를 먹으러 갔군요.
제가 이 등 했잖아요.
아, 이등 상금이 그때 오십만 원?
오십만 원. 맞아요. 저희 오십만 오천 원 주문도 <laughs> 오천 원 제가 긁고.
상금도 진짜 많이 줬어, 사실. 오, 짱이다.
엄청
마지막으로 그럼 아키톤 관심 있을 만한 친구들한테 한마디 하면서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되게 그 의아했던 게 발표하시는 하셨던 분이 되게 조심스러워하더라고요. 그리고 작업할 때도 되게 조심스러워요. 내가 민폐를 끼칠 거다. 내가 이렇게 하다가 망하면 어떡하지?
<laughs>
엄청 엄청 걱정해요. 사실 제 앵커터는 좀 망하러 오는데 사실 저도 안 해봤던가 하는 이유도 뭐 망해도 되니까 시도를 하는 게 너무 좋은 거지.
어,
편하게 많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이제 내년 삼월에 하겠죠.
그것도 역시 오픈톡방 들어가 있으면 좀 볼 수 있는 거죠, 소식을.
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삼월에 조금 잘하고 싶으면 좀 미리 준비를 하셔도 되고 뭐 뒤늦게 하더라도 뭐 열심히 하겠다라는 뜻과 열정만 보여주시면 와서 좋은 경험하고 가실 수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다.
음, 음, 그럼요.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음. 이렇게 해서 인터뷰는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